안녕하세요. 백세생활사전입니다. 저는 25년째 노년기 환자분들을 만나며 기억이라는 다리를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다리 아래로 조용히 스며드는 물살, 치매 이야기로 문을 엽니다. 통계는 냉정합니다. 한국인 어르신 4분 중 1분이 치매에 걸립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사실이 있지요. 지금은 멀쩡해 보여도 뇌 속에서는 10여 년 전부터 미세한 균열이 시작되고 있을지 모른다는 것. 지난주 과천시장에서 만난 박정희 어르신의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난 아직 멀쩡한데 40년 다니던 길을 잊어 순찰 중인 경찰 손을 잡고 집을 찾아가던 그 발걸음, 그 눈빛 속엔 말하지 못한 두려움이 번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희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거창한 약도 비싼 치료도 아닙니다. 일상의 작은 습관, 라면 끓이듯 간단한 6가지로 충분합니다. 의사들조차 고개를 갸웃하던 실천들인데요. 놀랍게도 기억력 검사의 곡선을 서서히 끌어올렸습니다. 밥 먹고 15분 등을 기대 쉬는 것 하나로도 뇌의 피로를 식혀줄 수 있고 TV 광고 문구를 따라 말하는 일만으로도 언어 기억의 불씨가 살아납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이 이야기의 끝, 단 3분이면 시작할 수 있는 거꾸로 회상 일기까지 소개할 겁니다. 오늘 방송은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20분이 될지도 모릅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채널을 처음 만나신 분께 짧게 인사 올립니다. 여기는 백세생활사전, 시니어의 몸과 마음, 생활과 습관을 과학의 언어로 풀어 한 걸음씩 동행하는 곳입니다. 지금 이야기가 유익하다고 느껴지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신호를 보내주세요. 그 작은 손짓이 더 깊고 정확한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사연은 성남 구도심에 사는 78세 김옥분 어르신의 하루에서 출발합니다. 아침 해가 거실 바닥을 얇게 덮던 시간, 어르신은 늘 하던 대로 밥상을 차려 앉았습니다. 김이 살짝 오른 된장국, 고들빼기 한 젓가락, 그리고 반 공기 밥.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소화 안 된다지. 어르신은 늘 그 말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그날은 달랐지요. 식사를 마치자마자 거실 소파에 등을 기대고 타이머를 15분에 맞췄습니다. 이상하네, 머리가 덜 멍하네. 눈을 감고 숨을 고르는 동안 식사 뒤마다 어지럽던 머릿속 안개가 조용히 가라앉았습니다. 그날 오후 오래 묵은 전화번호가 낯설지 않았고 현관 비밀번호를 두 번 반복하지도 않았습니다. 작은 휴식이 뇌에 무엇을 선물했는지 어르신 스스로 가장 먼저 알아챘습니다. 두 번째 사연은 부산의 바닷바람이 솔솔 스미는 남구에서 날아왔습니다.
74세 박모 어르신은 저에게 이렇게 털어놓았습니다. 선생, 요즘 들어 달달한 게 왜 이리 땡기는지 모르겠어요. 팥보다 카스테라부터 찾는다니까. 예전엔 비웃던 광고 노랫말도 따라 부르게 되었답니다. 저는 조심스레 제안했습니다. 그 노랫말 마음껏 따라하세요. 소리 내서 크게. 그날부터 어르신의 저녁 시간엔 작은 의식이 하나 생겼습니다. TV 광고가 나오면 리모컨을 내려놓고 입술로 박자를 세며 따라 말했습니다. 딩동, 띵띵. 짧은 문구를 읊조리는 그 리듬에 호흡이 길어지고 귀와 혀, 이마 속 단어 사전이 동시에 깨어납니다. 두 달 뒤 어르신은 동네 약국 이름을 헛갈리지 않았고 며느리 휴대폰 뒷자리도 다시 외웠습니다. 누군가에겐 우스운 버릇처럼 보였겠지만 어르신의 뇌에겐 매일의 체조였던 셈이지요. 세 번째 사연의 주인공은 대구 북구에서 홀로 지내는 80세 장순도 어르신입니다. 살림이 있습니다. 라며 웃던 분이지요. 이분과의 약속은 단순했습니다. 설거지를 외주 주지 말고 하루 15분만 본인이 직접 하자. 큰 접시를 먼저 둘지 유리컵을 먼저 씻을지 행주의 물기를 얼마나 짤지 그 순간순간의 판단이 전두엽을 두드리고 순서를 잡는 힘이 다시 자리 잡습니다. 맑은 물에 숟가락이 부딪히는 소리, 접시 표면을 훑는 거품의 감촉, 고무장갑 안쪽의 미세한 미끌거림까지 모든 감각이 합창을 시작합니다. 한 달 뒤 장 어르신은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상하지요? 집안일을 하다 보니 머리가 덜 가라앉아요. 약속 시간이 자꾸 또렷해졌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뇌는 쓰는 만큼 길이 나고 길이 난 만큼 지도가 선명해지니까요. 여기서 잠깐 우리가 놓치기 쉬운 신호 5가지도 함께 짚고 가겠습니다. 갑자기 달달한 음식만 찾는 변화, 타는 냄새나 가스 냄새를 잘 못 맡는 순간들, 꼼꼼하던 가계부가 틀어지고 안 하던 충동 구매를 하는 손, 약속 시간이 자꾸 흐려지는 시간 감각의 뒤틀림, 그리고 낯선 사람에게 지나치게 스스럼없이 마음을 여는 태도. 모두가 나이 탓이려니 하며 넘어가는 그 순간, 뇌는 작게 그러나 분명한 신호를 보냅니다. 신호를 보는 눈이 생기면 대처의 타이밍도 바뀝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6가지 습관은 바로 그 타이밍을 우리 편으로 되돌리는 작은 장치들입니다. 다시 김옥분 어르신의 하루로 돌아가 볼까요? 점심상 앞에서 어르신은 한 가지를 더했습니다. 첫 숟갈을 들 때 잠깐 눈을 감는 일. 보이지 않자 혀끝이 더 또렷해졌습니다.
된장의 구수함, 들기름의 고소함, 갓 지은 밥알의 미세한 탄력. 보통 때라면 스쳐 지나가던 감각이 선명해지자 식탁이 작은 연습실로 변했습니다. 뇌는 그림 대신 향과 소리, 촉감을 자료로 삼아 새로운 전선을 잇습니다. 어르신은 그렇게 하루의 중간에 작은 뇌 스위치를 켰고 저녁엔 기억의 피로가 덜했습니다. 이것이 거창한 비법일까요? 아닙니다. 다만 그렇게 해도 되나? 라는 고정관념의 문턱을 한 발 넘어섰을 뿐이지요. 이쯤에서 처음 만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의 오늘을 바꿀 수 있겠다 느껴지신다면 댓글에 적어주세요. 나는 어떤 습관부터 시작하겠다. 선언처럼 적어두면 뇌는 그 문장을 길 표지판처럼 기억합니다. 경기도 분당의 83세 어르신, 성함은 편의상 이금자라고 부르겠습니다. 이금자 어르신은 치매 초기 진단을 받고 난 뒤 제게 조용히 물었습니다. 선생님, 이 나이에 뭘 또 시작할 수 있을까요? 저는 종이를 내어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를 거꾸로 적어볼게요. 지금 이 순간부터 점심, 오전, 새벽까지. 어르신은 고개를 갸웃하다가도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밤 어르신의 공책 첫 줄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지금 라디오에서 들은 말. 저녁 멸치볶음이 짭짤했다. 오후 시장에서 이웃 김씨를 만났다. 오전 화분에 물을 줬다. 순서가 뒤집히자 머릿속 길도 새로 깔립니다. 앞에서 뒤로만 걷던 길이 뒤에서 앞으로 걸어오는 길로 바뀌니 해마가 깨어나고 전두엽이 방향을 가리킵니다. 일주일 뒤 어르신은 전화 너머로 말했습니다. 신기하게요. 단어가 막힐 때가 줄었어요. 잠이 들 때도 마음이 덜 뒤숭숭하고요. 우리가 막연히 기억이 좋아진다라고 부르는 변화는 이렇게 손끝, 시선, 호흡이 만든 작은 길에서 시작됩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손에 펜을 쥐는 일입니다. 긴 글이 아니어도 됩니다. 오늘 저녁 된장국, 전화 둘째 며느리, 기분 편안. 공책 한 귀퉁이에 단어 세 줄이면 충분합니다. 손글씨는 눈과 손, 그리고 소근육의 리듬을 동시에 움직입니다. 놀랍게도 글자를 쓰는 동안 마음이 정리되고 단어 하나하나가 감정과 함께 묶여 장기 저장고로 내려갑니다. 어떤 분은 수첩 대신 벽에 붙인 달력에 적습니다. 약 아침, 저녁. 마치 씨앗처럼 작은 동그라미가 하루를 고정해 주지요. 누군가는 냉장고 문에 메모를 붙여둡니다. 오늘은 광고 따라 말하기 5번. 문을 열 때마다 눈에 들어오는 그 종이가 기억의 스위치를 다시 켭니다.
여기서 포인트 하나. 글씨는 완벽이 아니라 흔적입니다. 예쁘게 쓰려 애쓰지 마세요. 떨리는 획, 삐뚤어진 줄, 빠진 받침까지도 오늘의 당신을 증명하는 좌표입니다. 내일의 당신은 그 좌표를 따라 어제의 자신에게 가볍게 인사를 건넬 겁니다. 아, 내가 어제 여기까지 왔구나. 여섯 번째 습관은 균형을 깨우는 사소한 도전입니다. 서서 양말 신기. 간단해 보이지만 발을 드는 순간 몸의 기울기와 눈의 초점, 손의 거리 감각이 동시에 움직입니다. 처음에는 벽을 짚고 시작하세요. 하나, 둘, 셋. 발등 위로 양말이 지나는 동안 전정기관이 깨어나고 손발의 미세한 떨림을 잡아주려 전두엽이 바쁘게 계산합니다. 5초가 버거웠던 분도 일주일이 지나면 8초, 10초, 12초로 천천히 늘어납니다. 그 몇 초 사이에 넘어짐에 대한 두려움이 차츰 줄고 나는 할 수 있다라는 문장이 몸속 근육에 각인됩니다. 어떤 분은 양치할 때 한 발로 서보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은 주전자 물이 끓는 동안 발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하며 작은 리듬을 만듭니다. 잊지 말아야 할 건 안전입니다. 어질어질한 날엔 무리하지 말고 의자 등받이를 잡고 하세요. 습관은 경쟁이 아니라 동행입니다. 넘어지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성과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세 가지의 문을 열었고 방금 세 가지를 더 열었습니다. 식사 후 1015분 휴식, 눈을 감고 한 입, 집안일 15분. 그리고 거꾸로 회상, 손글씨 세 줄, 서서 양말 신기. 이 6개의 작은 문은 서로 통합니다. 점심 식사 후 잠깐 눈을 감아 쉬며 오늘 먹은 반찬을 떠올리고 저녁엔 그중 한 가지를 공책에 적습니다. TV를 켜면 광고 문구를 큰 소리로 따라 말하고 설거지를 하며 그 리듬을 흥얼거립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엔 하루를 거꾸로 되감고 이불 가장자리에서 한 번 더 서서 양말을 벗으며 균형을 확인합니다. 연결하면 부담이 줄고 효과는 커집니다. 뇌는 반복되는 길에서 자라지만 약간의 변주를 만났을 때 더 깊어집니다. 오늘은 오른손 대신 왼손으로 컵을 씻고 내일은 반찬 순서를 바꿔 먹고 모레는 거꾸로 회상해서 사람만 골라 떠올려 보세요. 오늘 만난 얼굴 세 장면. 그 장면들이 이름과 표정, 대화의 단어를 함께 끌어올 겁니다. 이제 늦었어라고 말하던 사람들의 목소리에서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분이 있습니다. 83세 김옥분 어르신. 치매 초기 진단을 받고 나서 제게 처음 하신 말이 그랬습니다. 이 나이에 뭘 다시 시작해요. 그냥 잊히는 대로 사는 거죠. 하지만 석 달 뒤 그분은 시장 골목길을 다시 혼자 걸었습니다.
그 길은 단순히 발걸음의 회복이 아니라 뇌가 길을 다시 기억해낸 순간이었습니다. 김옥분 어르신은 첫 만남에서 기억 검사를 받으셨을 때 세 가지 단어 중 하나도 정확히 기억하지 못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처방전 대신 종이 한 장을 건넸습니다. 하루 3분만 투자하세요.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거꾸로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손글씨로 딱 한 줄만 쓰세요. 오늘 했던 일 중 하나를. 어르신은 처음엔 글씨가 삐뚤어져서 부끄럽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렸죠. 괜찮아요. 그 삐뚤어진 글씨가 바로 뇌의 흔적이에요. 첫날 일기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지금 라디오 들음. 점심 된장찌개 맛있음. 아침 약 깜빡함. 단 세 줄이었죠. 하지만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일주일 뒤에는 손자 전화를 받았다가 추가되고 보름이 지나자 시장 갔다가 길을 잊지 않았다가 적혀 있었습니다. 기억이 돌아오는 게 아니라 연결이 다시 만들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게 바로 뇌의 가소성입니다. 손끝으로 쓰는 동안 전두엽이 계획을 세우고 해마가 순서를 배열하며 운동 피질이 글씨를 그립니다. 글을 쓰는 행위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뇌 전체의 합주입니다. 한 달 후 김옥분 어르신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시장에서 고등어랑 미역을 같이 사야 하는데 전에 늘 까먹던 그걸 오늘은 그대로 기억했어요. 그날 저는 그분의 노트를 한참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르신, 그게 바로 뇌가 회복되고 있다는 신호예요. 이제 또 다른 사례입니다. 서울 구로의 76세 박춘자 어르신은 늘 소파에서 텔레비전을 보셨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부턴가 드라마 내용을 다음 날이면 기억하지 못하셨죠. 그래서 제안했습니다. 드라마 보기 전에 광고 문구 하나만 따라 해보세요. 그날은 치약, 상쾌한 하루 라는 광고였어요. 어르신은 그것을 5번 소리 내어 따라 하셨습니다. 처음엔 쑥스러워서 속삭이듯 했지만 며칠 후에는 큰 소리로 박자에 맞춰 웃으며 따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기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드라마 주인공 이름이 이제 헷갈리지 않아요. 어제 먹은 반찬도 어제 온 손님도 바로 생각나요. 그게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는 걸 우리는 압니다. 언어를 크게 내뱉는 순간 청각 피질이 깨어나고 그 신호가 언어 중추와 기억 회로를 동시에 자극하기 때문이죠. 소리 내어 읽기, 따라 말하기, 흥얼거리기. 이 세 가지는 치매 방어 삼총사입니다. 특히 노래를 부르면 뇌의 좌우가 동시에 깨어납니다. 가사는 언어 영역, 멜로디는 감정 영역을 건드리니까요. 박춘자 어르신은 그 후로 샤워할 때마다 흥얼거리셨습니다.
내 나이가 어때서 하고 물소리 사이로 노래를 부르셨죠. 3개월 뒤 단어 찾기 테스트에서 18% 향상된 점수를 받았습니다. 의사도 놀랐고 가족들은 다시 예전 엄마 같아요 라며 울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선생님, 밥 먹고 바로 눕는 게 몸에 안 좋다던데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묻습니다. 하지만 최근 연구는 정반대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식사 후 1015분 정도 편히 누워 눈을 감는 습관이 오히려 뇌 혈류를 안정시켜 기억 유지에 도움이 된다는 사실. 단 깊게 자면 안 됩니다. 그건 졸음이고 우리가 말하는 건 휴식입니다. 밥을 먹으면 위로 혈류가 몰리면서 뇌 쪽 혈류가 줄어드는데 이때 눈을 감고 쉬면 그 균형이 회복되죠. 일본 도호대 연구에 따르면 식사 후 15분간 휴식한 그룹의 기억력 점수가 그냥 활동한 그룹보다 23% 높았다고 합니다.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15분이 내 머리를 맑게 해주네요. 예전엔 밥만 먹으면 멍했는데요. 그분은 이제 밥 먹고 눕는 시간을 뇌를 충전하는 시간이라고 부르십니다. 여러분도 그 시간을 가져보세요. 다만 조건은 하나입니다. 배부른 채로 깊게 잠들지 마시고 1015분 눈을 감고 쉬는 겁니다. 그 짧은 휴식이 뇌를 젊게 만듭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들은 이야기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모두가 특별한 약 대신 평범한 습관을 바꿨다는 점입니다. 약은 필요할 때 도움이 되지만 습관은 매일 당신 곁에서 조용히 뇌를 지켜줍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떠올려 보세요. 오늘 하루 당신의 기억 속에서 가장 따뜻한 장면은 무엇이었나요? 손주 웃음소리? 혹은 저녁 식탁에 김 모락모락 피던 된장국 냄새? 그 장면 하나를 마음속에서 다시 재생하는 순간 당신의 뇌는 이미 회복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먼저 뇌의 회복력, 즉 신경가소성이라는 단어를 기억하세요. 한번 약해진 뇌세포도 새로운 자극을 만나면 다시 연결고리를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건 나이가 몇 살이든 가능합니다. 우리 뇌는 죽은 회로가 아니라 잠든 회로이기 때문이에요. 눈을 감고 한 입을 천천히 씹는 그 순간 혀와 코, 귀와 손끝이 동시에 움직이며 서로 다른 감각신경들이 새로운 다리를 놓습니다. 이 다리가 곧 기억의 길입니다. 집안일을 하며 순서를 정하고 TV 광고 문구를 따라 말하고 잠들기 전 하루를 거꾸로 떠올리는 일. 그 하나하나가 뇌 속에 새로운 길을 깔아주는 겁니다. 미국 시카고 러시 대학 연구진은 2,400명의 노인을 7년간 추적했습니다.
그 결과 일상적인 두뇌 자극 활동을 꾸준히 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인지 저하 속도가 47% 느렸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일본 교토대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별한 약이나 훈련 없이 단지 생활 습관을 바꾼 것만으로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31% 향상됐다고 합니다. 6가지 습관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전두엽, 해마, 소뇌 감각 피질이 함께 켜지는 종합 뇌운동이었던 거죠. 당신의 뇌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새로운 길을 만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밤 불을 끄기 전 3분만 투자하세요. 지금 라디오 들음, 점심 웃음, 아침 햇살. 그 한 줄이 내일의 기억을 바꿉니다. 저는 내일도 또 다른 건강 이야기를 들고 오겠습니다. 당신의 100세를 설계하는 채널 백세생활사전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기억을 이어주세요. 그 작은 클릭이 누군가의 뇌를 지켜줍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뇌는 아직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뇌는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